이제 기자회견장에 왔는데, 그래서 이제 양팀 감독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 인천 서포터스가 계속 응원가를 부르더라고.
음.
이게 다 끝, 그러니까 끝나, 끝나고 이제
끝났는데.
네.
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감, 아.
믹스트 존 가시는데.
아니, 그러니까 기자회견장에 갔는데, 앉아, 기자회견장에서 다 들려요.
아, 기자회견장에 가는데. 예.
네.
음.
그리고 심지어 기자회견 양팀 감독 다 끝나고도 계속 응원가를 불렀어요.
아.
그래서 제가 아직도 경기장에 남아있나 해서 다시 올라가 봤어요. 올라갔는데 안, 그 안쪽에 있는 건 아니고 그 밖에, 밖에 복도에서, 근데 아예 밖에서, 아예 장외에서
아, 장외 서포터라고 하죠?
그러니까 원정석 그쪽
하면은 그 좀, 어, 어,
음, 음,
구역에서 이제 바깥쪽 구역에서 한 거죠.
어, 어, 예, 예, 예.
음.
거기서 노래를 나중에 선수들이 나갈 때까지 부르고 있더라고요.
와.
어, 와, 그래서 어, 그런 상황이었어요. 뭐, 뭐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어서 어, 그런가 보다 생각을 했죠.
네.
그리고 유상철 감독이 들어왔는데, 유상철 감독은 뭐 자기가 어저께 생일이었는데 선수들이 큰 선물 준 것 같다, 뭐 이런 이야기 했어요.
네.
그리고 뭐 이런저런 뭐 전술적인 이야기 하다가 제가 물어봤어요. 제가 어 근데 감독님 이게 아직 네 경기나 남았는데 벌써 이렇게 막 펑펑 울만, 그냥 뭐, 뭐 힘든 경기였지만 그 정도의 경기였나요?
음. 음.
라고 했는데, 예, 예.
물어보면 하죠. 음.
그러더라고. 되게 이렇게 좀 웃으면서 선수들이 되게 뭔가 한, 한, 한이 폭발한 경기였던 것 같다.
음.
어, 뭐 그런 이야기 하면서 농담사, 근데 그 과정에서도 웃으시면서 나한테 주는 선물인 줄 알았는데 아닌가?
네.
뭐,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<laughs> 예.
음.
예.
예. 뭐 그런 식으로 이제, 어, 기자회견이 마무리가 됐어요. 그리고 이제 남길 감독 만나고 나서 이제 선수들을 만나러 이제 믹스존에 갔죠. 근데 성남이 믹스존이 진짜 안 좋은 건,
헬. 음.
믹스존은 원래 이렇게 기자들이 있는 곳을 지나가라고 만든 거잖아요.
음.
네.
왜냐면 거기를 이렇게 쭉 지나가야 우리가 거기서 인터뷰할 수 있는 선수한테 요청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이렇게 취재를 할 수 있는 구역인데,
음.
그쵸?
성남 믹스존은 예를 들어 성남 믹스존이 여기 이렇게 여기 그러니까 우리가 요 안에 있어야 돼요, 기자들이. 네, 기자들이 요 하, 하얀 종이 안에
음.
네.
있어야 되면 인천 선수들은 여, 여, 여기 왼쪽에서 나가서 그냥 이 문으로 나가요.
이렇게. 예.
예.
이렇게 나가요. 이렇게.
예, 그러니까 여기 우리 기자들을 스쳐 지나가지 않아요.
음. 응. 응. 맞아요.
네.
그리고 예, 성남은 그냥 그 반대로 나가요.
문이 달라 아예.
그러니까 여기에 모여 있는 것 뿐이지 어떤 선수를 마주쳐서 이렇게 인터뷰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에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나갈 때 뒷모습을 보면서 누구를 불러서 이렇게
안 되죠. 음.
그쵸.
어, 어, 좀 요청, 요청을 해서 하는 상황이에요.
그래서 실제로 안 전해지면 그대로 mixed zone 인터뷰가 취소되는 경우도 많아요.
근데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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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 안 전해지면. 불렀는데 안 전해지면.
네.
음.
근데 이제 다들 무고사 선수를 인터뷰하려고 그랬죠. 아, 그 전 상황을 말씀드릴게요.
네.
제, 이건 제가 다 본 거니까.
네.
그리고 뭐 본 거만 말씀드릴게요.
네.
그 막 계속 경기 끝나고 저쪽 밖에서 이제 응원 소리가 들렸어요. 근데 아, 저쪽에 한번 가볼까? 왜 이렇게 응원을 열심히 하지? 해서 가볼까 말까? 왜냐면 이게 고민을 하고 있다가 딱 봤는데 임중용 코치가 혼자 이렇게 고개를 푹 숙이고 터벅터벅터벅 이렇게 쭉 걸어가는 거야. 그쪽으로 이제 그 통로가 기니까 쫙 보이는데 가서 한번 그냥 뭐 물어볼까 했는데 혼자 이렇게 터벅터벅터벅 걸어가는 거예요.
음.
진짜 되게 힘, 이긴 팀 분위기가 아니야.
음.
그래서 아, 뭐 그런가 보다 그런가 보다 했어요. 그리고 조금 있다가 보니까 인천 그 스텝이 펑펑 울면서 나가는, 뛰어나가는 거예요.
네.
음.
그거를 보면서 저는 그때도 아이 뭐 한 번 이겼다고 저렇게 또 너무 감동했네. 나중에 놀려야지 생각을 했어요.
음.
막 진짜 막, 막 거의 오열을 하면서 뛰어나가는 거예요. 이렇게 막 그러면서 현관문으로 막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예요.
음.
어, 그냥 뭐 다 이상한 건 천지지만 그게 되게 조각에 맞춰지진 않았죠.
음.
그리고 좀 이따 봤더니 이제 어, 유상철 감독하고 이제 스태프들이 이렇게 우르르 나가는데 뭔가 나가는 게 그런 거 있잖아요. 한 명을 보자 하는 것 같은. 근데 그건 지금 생각했을 때 그거고 그 당시에는 뭔가 약간 그 풍문으로 들었어 보면은 이렇게 막 우르르 나갈 때 보면은 막 노래 나오잖아요.
음.
그것처럼 그런 느낌 받았어요. 이렇게 뭐, 뭐 이렇게 우르르 나가?
음.
음.
왜냐면 보통 나갈 때 보면은 이렇게 일렬로 쫙 이렇게 뭐 가방 들고 나가거나 하는데 어, 그래서 우르르 나가는 거 보고 어, 뭐, 뭐, 뭐야?
그죠. 따로따로 나가지 보통.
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유상철 감독을 이렇게 좀 이렇게 어, 챙겨주려는 거였던 것 같아요.
음.
분위기가 뭐 아, 이긴, 왜냐면 이긴 팀 분위기는 아니었으니까. 그리고 나서 이제 이태희 선수가 먼저 나왔어요. 성남 인천 이태희 선수가. 그래서 무고사 선수를 인터뷰할 생각이었는데 나오기 전까지 이태희 선수 이야기를 좀 들어보자라고 해서 이태희 선수 이야기 듣고 있는데 무고사 선수가 이렇게 딱 나와서 이렇게 쭉 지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불렀죠. 나 무고사, 무고사 선수 했는데 이거를 몇 번 불렀는데 들었는데도 그냥 가더라고. 근데 저쪽에서도 왜냐면 이태희 선수를 인터뷰하는 반대쪽 저쪽에서도 어 스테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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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렇게 불렀는데
음.
예.
다 들었는데 가더라고. 근데 가는 길을 잘못 들어서 잘못 갔다가 다시 돌아서 이렇게 나가는데 그때도 눈도 안 마주쳤어요.
다시.
음.
근데 무고사가 우리도 뭐 인터뷰 많이 해봐서 알지만 진짜 매너가 좋은 선수예요.
맞아요.
아, 진짜 좋아요.
원래 원래 이 선수 인터뷰 거절할 일이
네.
어 그리고 진짜 젠틀한 선수.
없어요. 어. 단 단언코 얘기할 수 있었어.
예, 예.
어.
진짜 매너 좋고 이런 선수인데 아니 이겼는데 뭐, 뭐 그리고 자기가 결승골까지 넣었는데 저렇게까지 해, 해야 되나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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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상하다. 뭐 이상한 거 천지야.
음.
근데 이제 그러면서 한쪽 한쪽 이게 뭐 핸드폰 녹음으로는 이태희 선수를 하고 있고 무고사 선수 무고사 선수 했는데 무고사 선수 무고사가 그냥 나가서 이태희 선수 그냥 인터뷰 다 한 거예요.
네.
음.
하고 이상하다는데 이제 이쪽에 김호남 선수가 있어가지고 다시 이제 또 뭐 물어봤죠. 근데 분위기가 진짜 안 좋은 거야. 근데 그때 기자가 몇 명 많지 않았어요.
음.
근데 얘기하다가 또 그 얘기가 나왔죠. 근데 오늘 그런 이렇게 눈물의 의미는 뭐였나요? 왜냐면 우리는 그래도 아 너무 감동받은 경기였어요. 뭐 정말 우리 간절하게 이겨서 눈물을 흘렸어요라고 할 줄 알았는데 어, 누-, 어, 오, 오늘 왜 이렇게 다들 우셨어요? 그랬는데 갑자기 막 울먹울먹 하는 거예요.
음.
예.
그리고 막 이렇게 막 입, 막 입술도 떨리고 이렇게 막 말을 못 하더라고. 그러더니 나, 나, 이, 이 얘기는 나중에, 어, 나중에 했으면 좋겠다.
음.
막 이 얘기하면서 그때 든 생각이, 아, 이건 진짜 무슨 뭐가 있구, 이, 있구나.
뭐가 있, 음, 음.
무슨 일이 있구나. 이 작은 일이 아닌 것 같, 같은 느낌 확 들더라고요.
그렇죠. 음.
그래가지고 뭐 나중, 나중에 했으면 좋겠다. 이 이야기는 나중에 알려질 거다. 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면서 자기가, 어, 내가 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고 그냥 많은 분들의 힘과, 아, 응원이 꼭 필요한 일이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나서 다 끝나고 이제 끝나고 나서 제가 나중에 그냥 개인적으로 물어봤어요. 이제 나가고 있는데 혹시 뭐 무고사 선수도 좀 안 좋은 일이 있어요? 오늘 인터뷰 안 하고 가는데 그런 선수가 아닌데 그랬더니 그 얘기, 그 얘기도 나중에 뭐 할 기회가 뭐, 이, 뭐 있지 않을까요?
음. 음.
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.
음.
예, 예. 그래가지고 뭐 그런, 어, 상황이어서 오면서 이건 왜냐면 뭐 어떤 건지 모르지만 이 분위기는 그래도 전해야 되겠다 기사로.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을 조각조각 해보니까 분명히 이거는 좀 뭐, 뭐, 뭔가 있을 것 같다 라고 해서 그 기사를 이제 썼어요. 예, 쓰고 나서 알아봤죠, 여기저기. 근데 이거는 왜냐면 한 뭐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얘기가 다 조금씩 달라요. 그래서 정확하게 이거를 말씀을 드리기에는 아직은 좀 이-, 이르고, 왜냐면 이거는 뭐 구단에서 조금 더 공식적인 이야기를 하면 그때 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, 일단은 유상철 감독이 좀 몸이, 몸이 안 좋은 건 좀 사실인 것 같고, 예.
음.
어, 그리고 다들 경기 끝나고도 눈, 눈물 흘리고 이렇게 좀 가벼운 거, 가벼운 그런 질병은 좀 아닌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예. 예, 좀 그런 분위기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, 어, 지금 하나 좀 바로 잡아야 될 거는, 이게 어디에 나, 어디에 있는 글인지 모르겠는데 댓글에도 되게 많은데, 유상철 감독의 어머니께서 췌장암으로 돌아가셨다 뭐 이런 것들이 많더라고요. 근데 췌장암으로 돌아가신 건 아니고 췌장암으로 투병 중이세요.
그렇죠. 음. 음.
예, 예, 삼 년 정도 지금 투병을 하고 계신다고 하더라고요.
중이시다. 음. 음.
근데 지금 뭐 막 돌아가셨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고요.
음.
유상철 감독의 이제 가족들이 원래 외국에 있다가 한 유월쯤인가 이게 또 다 한국으로 들어왔대요.
음.
같이 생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거기 인천에서 전한 소식까지만 말씀드릴게요. 거기에 대한 좀 부연으로.
네.
그러니까 뭐 입원을 해서 지금 뭐, 뭐 검사받고 그다음에 뭐 황달기를 빼는 뭐 치료를 받았다라고 하는데, 그게 이제 뭐 유상철 감독의 지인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치료라는 게 담, 담낭이라고 하나요?
음. 음. 담낭이 담낭.
담석? 다, 담석? 담낭?
담석 담, 담, 담낭에 담석이
담석, 담석은 이게 돌 같은 거고 담낭, 어.
아니 그러니까 내장 기관은 담낭이라고 일단 표현을
끼는 약간 그 맞아요.
예, 근데
예.
하죠.
거기에 이제 그게 좀 막혀 있는 상황이어서 일단 그거를 좀 뚫어야 그, 그게 황달기를 좀 제거하는 그 좀 치료법인가 봐요.
음. 음. 맞아요. 음. 음.
그래서 일단 그거를 먼저, 어, 하고 있는 상황이고,
물론 담낭이 막히는 것도 꽤 좋지 않은 거는 맞아요.
에, 에, 에.
몸에서 몸에서 분명 좋지 않은 거는 맞아요. 음.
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좀 그렇게 일단은 좀 그 치료를 하고, 왜냐면 지금 어, 유상철 감독이 다음 경기에도 벤치에 앉겠다라고 뭐 기사가, 기사가 나왔잖아요, 이미.
음.
근데 이게 병이 뭐 가벼워서가 아니고, 가벼워서도 아니고, 그렇다고 치료가 다 돼서도 아니고, 일단은 어, 검진을 했는데 아직 결과가 안 나오기 때문에 기다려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일단은 내가 그 경기는 막겠다라고 본인의 의지를 표한 거지,
그쵸.
음.
아, 뭐, 뭐, 여기에서 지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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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상황이 가볍다, 무겁다, 이거를 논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, 사실은.
음. 음.
예. 그런, 예, 상황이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. 예. 조금 더 뭐 들은 이야기들이 사실 있긴 한데 이거를 뭐 아직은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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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직은이죠. 응, 아직은이죠. 음. 그리고 어쨌든 정밀 검사 결과도 아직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.
네.
예.
어, 그래서 좀 많이 좀 빨리 건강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
어.
네, 그렇죠. 모두가 좀 기원을 할 것 같아요. 이거는 정말 모든 뭐 축구 팬들 다 특히 인천 유나이티드의 감독이기에 앞서서 정말 한국 축구의 레전드라는 사실은 절대적 절대적이지 않습니까?
예.
예, 그쵸.
네.
예. 그리고 이, 이거는 뭐 선수 중에 한 명한테 그냥, 그러니까 사실 병명을 물어보진 않았어요, 선수한테는. 근데 뭐 상황이 어때요만 물어봤는데 이야기를 했던 게 선수들이 되게 그렇게 좀 눈물 흘리고 좀 침통했던 건, 어, 요번 성남전이 사실은 지휘하는 마지막 경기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원래는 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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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음, 유상철 감독. 음, 음,
근데 그리고 이제 막 눈물 흘리고 이렇게 해서 뭐 뭔가 이렇게 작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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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지휘봉으로서의 작별 같은 느낌이 좀 있었는데 유상철 감독이 그래도 다음 경기까지 내가 하겠다라는 좀 의지가, 어, 확실히 있긴 한 것 같더라고요.
음.
그래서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예.
어, 이거는 뭐 좀 아니 좀 그냥 어, 응원을 많이 보내고 싶어요.
네.
맞아요. 예, 지금은 응원을 많이 해야 될 때고, 음.
예. 네. 그렇, 네, 그렇습니다.
섣부른 추측은 자제해야 될 때고. 예. 음.
다 같이 여기 계신 분들이 좀 응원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
네.
음, 네.